어, 누구지 저분들?
자, 솔로분들 이쪽으로 오실게요. 남성분들 이쪽에 서주시고 여성분들 이쪽에 서주세요.
이 소개팅 프로그램 같은 게 있나 봐요.
매력 어필 부탁드릴게요.
안정적인 직장 다니고 있고 서울에 집도 있습니다.
저는 성격이 좋고 배려심 많다고 많이 들어요.
저는 성격이 좀 유쾌한 편이라 개그맨이라는 소리 많이 듣습니다. 예, 개인기 하나 할까요?
윤승 씨, 아 지금 누구한테 어필하는 거예요? 왜 그래요, 진짜? 아, 저 갈래요.
예. 가지 마요, 애기야. 장난친 거예요. 애기 일로 와. 애기 한 번 더 와. 무너지겠네. 애기 앉아.
앉아.
어, 가방 앞으로.
앞으로.
예. 자, 애기 소세지 꺼내.
소세지.
어, 만두 꺼내.
만두.
왜 가져왔어요?
어, 어, 윤승 씨 알고 있었어요?
고기 먹으면 안 된다니까 절에서.
아, 그러니까 몰래 좀.
그리고 이거 뭐 냉동만두 돌릴 데도 없는데 어떻게 먹으려고.
냉동인 만두 못 드세요?
거의 짐승이에요, 그 정도면.
아, 이거 되게 맛있단 말이에요.
녹여 먹어야지.